불을 사용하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 금속을 녹일 수 있을 만큼 이 높은 온도의 불을 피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에 이 청동으로 만든 도구를 사용하는 청동기 시대가 짜잔 열립니다.
피우면서 우연히 이 돌 속에 섞여 있었던 금속을 발견한 것이죠.
사람들은요, 불을 피우면서 우연히 이 돌 속에 섞여 있었던, 특히 청동은요, 이 구리에, 특히 청동은요, 이 구리에 주석과 아연 등을 섞어 만든 금속인데, 만들고자 하는 모양으로, 만들고자 하는 모양으로 그 위에 청동을 만들고 그 위에 이 청동을 부어 만들었습니다.
금속을 발견한 것이죠. 주석과 아연 등을 섞어 만든 금속인데요. 청동기는요. 요 청동기는요. 거푸집 틀을 만들고 거푸집 틀을 만들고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요. 귀합니다.
이 청동기는 귀해요.
그런데요.
그래서 지배자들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의 도구는요, 여전히 돌과 나무로 만들었습니다. 곡식을 수확할 때 쓴 그 반달돌칼, 요게 대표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청동기 시대는요, 농사짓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벼농사도 시작됩니다. 아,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먹고 남는 농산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. 아, 사람들은 그 남는 농산물을 차지하거나 땅을 차지하기 위해 음, 싸움을 시작했어요. 이 과정에서 사람들을 이끄는 지배자가 등장하게 됩니다. 또 이 청동기 시대는요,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지배자의 무덤인 고인돌, 이 고인돌을 만들게 됩니다. 아, 이렇게 만들어진 고인돌은요, 아하, 청동기 시대에 계급이 발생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. 안녕! 내일도 꼭 하루 한강!